행복한 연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침 겸 점심으로 어, 이 컵라면 하나하고 저 소세지 하나로 음, 야점을 해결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음, 아, 여기 앞에 보이는 아이들 보다시피 짧은 잎 적성입니다. 오늘은 짧은 잎 적성 키우기 힘들어요. 아우, 정말 힘들어요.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소통할까 합니다. 그 전에 일하던 사람이 십 일 가까이 쉬다 보니까 어우, 좋음이 쑤셔서 죽겠습니다. 아주. <laughs> 일할 때는 돈 쓰는 일에 재미가 있는데 돈 준다고 하는 일은 아, 재미없어. 혼자 중얼중얼 거리면서 일을 했었는데 아, 또 이렇게 십 일 가까이 쉬면서 보니까 그래도 일할 때가 좋구나. 행복까진 아니어도 좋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잠시나마 해봅니다. 그리고 신랑님이 없으니까 아우, 매일 저렇게 라면만 먹습니다. 그래. 아, 우리 신랑님이 출장을 갔습니다. 오늘이 육 일째입니다. 오늘 옵니다. 오늘. 신랑 오면은 <laughs> 맛있는 걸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짧은 적성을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 제 유튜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작년에 그 짧은 적성 가는 모습들 보셨을 겁니다. 작년 여름에 아, 네 아이 정도 보내, 보냈었나? 그리고 봄에 봄에 하나 보내고 <laughs> 지금 짧은이 적성뿐 아니라 무너지는 아이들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두 아이나 커팅을 했는데 조금 이따 그 아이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짧은 적성 먼저 보실게요. 먼저 여기에 있는 짧은이 적성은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 아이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도 어, 손을 대지 않고 그대로 구석에 넣어둔 짧은이 적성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는 전혀 손을 쓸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저 세상으로 가고 있고요. 이 아이가 포장해서 올 때 떨어진 아이입니다. 떨어진 아이를 어, 저쪽에 엘이디 밑에 엘이디 그 밑에 그 선반에 모퉁이에 두었는데 뿌리가 나왔더라고요. 하여 제가 이 콩분에 심어서 뿌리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너도 가겠지 하고 이렇게 살짝 올려놓은 아이인데 이렇게 뿌리가 왕성하게 나오고 지금까지는 무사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저쪽에 그 항아, 항아리 그 뚜껑 거기에 있던 아이를 제가 오늘 짧은이 적성 키우기 힘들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데리고 테이블로 올라왔습니다. 이 아이에서 떨어진 자구지요. 그러니까 예쁘게 이 아이만큼은 가지 않고 잘 자라줬으면 하는 기대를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작년에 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로 돼 있네요. 작년의 아이입니다. 작년에 제가 짧은잎 적성, 금 짧은잎 적성 그렇게 여러 아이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작년에 한 네 아이 정도 보냈을까요, 여름에? 그리고 어, 한 아이는 봄에, 이른 봄에 갔습니다. 저쪽에 저 작은 가게 쪽에 있을 때. 근데 이 아이가 겨울에 아주 뺑 둘러가면서 자구를 어마어마하게 내주, 내줘서 너무 기특하다, 이쁘다, 이쁘다. 아우, 너는 잘 살아주겠지 라고 했었는데 이 아이 역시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손도 대지 않고 그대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쪽 저쪽 모퉁이에 저기 저 콤프 있는 자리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짧은 이 적성이 이렇게 가고 있다고. 근데 손을 한번 대어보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도 이렇게요. 이 아이도 역시 그대로 놓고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짧은 이 적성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랑 함께 들어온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농장은 다릅니다. 농장은 다른 짧은 잎 적성입니다. 이 아이는 음 제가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지금 검정 풀분 안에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이 아이를 흙만 턴 채로 어, 이 풀분에 살짝쿵 넣어놓고 두고 보고 있는 아이인데, 뿌리는 정말 흰뿌리가 이렇게 보면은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뿌리는 정말 좋은, 좋은데, 여기 보세요. 요? 저 하얀 뿌리들 보이신가요? 근데 하엽은 이렇게 많이 지고 있습니다. 물을 안 먹어서 그러나? 이렇게요. 이렇게. 오, 이쪽은 못 봤는데 이쪽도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네. 헐. 그래도 이 아이는 아직 무너져 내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그죠? 이 아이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날짜가 어, 칠월 십일이라고 이십이 년 칠월 십일로 이렇게 적혀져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오늘이 팔월 십일이니까 딱 한 달이네. 딱 한 달. 한 달 동안 이 아이는 이 속에서 물도 먹지 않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말복 지나고 조금 선선해지면 그때나 한번 화분에다가 심어줘 볼까, 아니면 계속 이대로 두면서 물을 그 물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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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주는 그런 식으로 하면서 키워볼까, 아직 확실한 답을 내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좀 커팅을 했습니다. 저 이 아이는 저 밖에 저기 저 밖, 밖에 나가 있는 아이 명작이라는 아이인데, 어, 저 뭐냐 저 옥상에서 내려와가 작은 가게에서 꾸역꾸역 이렇게 넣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얘네들을 그 꽃대 있잖아요. 꽃대 제거를 못 해줬어요. 손이 닿지도 않고 선반에다가 이렇게 넣다 보니까는 얘네들 꽃대를 제거해 주려고 보면은 자꾸 이 손등을 찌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나, 잎장이 하나, 하나가 똑 떨어졌네. 어디로 갔냐? 헐? 어디로 갔지? 어? 어? 아하, 이게 떨어졌구나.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꽃대에 있는 부분 다 커팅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 이걸, 이걸 하얀 그 마, 마데카솔 분, 분말을 이렇게 발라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건 노랗게 된 것은 이게 뭐지? 열화상? 열화상입니다. 이 명작이란 아이가 또 다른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가 그 엘이디 밑에서부터 봄, 봄, 봄부터 이렇게 열화상을 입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 가게, 큰 가게로 이렇게 옮기면서 밖에다가 꺼내놨더니 정말 더 심하게 열화상을 입었습니다. 제가 언제 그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그 뭐지? 소간지. 얘도 오 무서워. 얘도 막 떨어지려고 해. 아, 얘는 못 들겠다. 그래가지고 소간지도 제가 이렇게 음, 흙을 털고 이렇게 보니까 뿌리가 좀 목대, 목대가 좀 상한 것 같아서 제가 깨끗한 부분까지 어, 커팅을 하고 마데카솔을 발라주고 이렇게 락구분에 얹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아이 잎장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혹시나 제가 그 잎꽂이가 될까 싶어가 이렇게 제가 이름을 소간지라고 이렇게 적어 놓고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쉬고 있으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좀 뭐랄까 외롭고 어 진짜 그래요 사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자주 소통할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직장으로 엄마 집으로 그렇게 정신없이 이렇게 시간 보내면서 여러분들 만나는 것도 그렇고 저 소, 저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 것도 그렇고 음, 자주 그럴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었는데 쉬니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또 우리 한번 웃는 날 되어보자고요. 저 이 지방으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다들 힘들어하고 계시던데 직접 이렇게 피부로 닿지 않으니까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를 어, 정말 어디까지인지를 실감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모두들 어, 안녕하시기를 바람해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비가 안 와서 아, 나름 걱정입니다. 행복한 걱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연, 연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안녕.